날씨가 쌀쌀해져 가고 있죠. 이 계절의 변화를 우리가 어떻게 할 수, 거스를 수는 없죠. 잘 적응하면서 건강관리도 잘 하시고 그래서 건강하게 또 겨울을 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중심으로 감사의 마음, 감사의 사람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 가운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십일월 달이 감사의 달이라고 그랬죠.
아멘.
또 오는 주일, 다음 주는 추수감사절입니다. 그뿐 아니라 다음 주는 우리 교회가 창립된 지 오십 주년을 맞이하는 주일입니다. 우리가 천구백칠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 날 주일날 창립이 됐습니다. 이날이 바로 추수감사절이죠. 그래서 추수감사절에 창립이 돼서 이제 오십 년이 지나고 다음 주에 또 추수감사절 통해서 창립 감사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아멘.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여러분이 기쁨으로 정말 감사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감사라고 하는 말은 고마움을 표시, 표현하는 것이죠. 고마운 것을 말로 또 행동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바로 감사입니다. 히브리어에 보면 이 감사한다는 말이 그 어떤 의미가 있냐 하면 안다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이 알아야 감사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함께 하신 것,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 이것에 대해서 알 때 감사할 수 있죠.
아멘.
나를, 나 자신을 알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알 때 감사하고 찬양하는 사람이 됩니다.
아멘.
그래서 시편을 보면 시편에 여러 시편이 있죠. 백오십 편이나 되는데 그 중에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여호와께, 여호와 앞에 감사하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아멘.
이게 시편 백삼십육 편이 모두 스물여섯 절이에요. 스물여섯 절인데 감사하라는 말이 몇 번 나올까요? 스물여섯 번 나와요. 절마다, 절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라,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렇게 한 절에 한 번씩 감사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은혜를 알아야 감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 감사하다는, 감사하다고 하는 그 말이 바로 안다는 의미에서부터 시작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믿음에 굳게 서 있는 사람이 감사할 수 있어요. 골로새서 이 장 칠 절에 보니까 그 안에 뭘 박아요? 뿌리를 박아야 돼요. 또 그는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안에 뿌리를 박고 어떻게 돼 있어야 돼요? 믿음에 굳게 서 있을 때 감사함을 넘치게 하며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믿음의 사람이 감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감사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믿음의 사람은 예수님의 은혜를 받고 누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은혜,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영어를, 영어 표현을 보면 이 감사라는 말과 생각하다는 말이, 감사하다, 생각하다는 말이 아주 비슷하게 생겼어요. 알파벳이 다섯 개로 돼 있는데 그 다섯 개 중에서 가운데만 달라요. 다섯 단어, 다섯 알파벳 다섯 개 중에서 네 개가 똑같아요. 가운데만 달라요. A로 돼 있는 것은 thank, thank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감사하다, 이렇게 감사하다는 표현이고, 그 다음에 I가 들어가 있는 건 think라고 그래가지고 생각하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 바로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놀라운 사랑, 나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은혜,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사람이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감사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 감사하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 감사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 아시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에 보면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과 함께 항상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범사, 모든 일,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이 범사죠. 그런데 항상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어디서나 그게 항상이에요. 내가 일어나는 모든 일 가운데 내가 언제, 언제든지 어디에 있든지 감사하라. 아니, 한번 읽어볼까요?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뭐예요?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감사가 그냥 기분에 따라서 하는 게 아니고 항상 하는 것이다. 항상성을 가져야 된다. 믿음 생활이라고 그러죠. 생활은 항상 하는 거예요. 계속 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사는 삶 전반을 생활이라고 그러잖아요. 생활은 늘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믿음 생활은 늘 하는 거죠. 항상 하는 거예요. 감사도 항상 하는 것이다. 이렇게 에, 말씀하고 있는 게 바로 에베소서 오 장의 저 말씀이죠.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뭐하고 감사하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어떤 사람이 감사할 수 있을까? 감사하는 사람이 감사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불평하는 사람은 늘 불평해요. 아멘 하는 사람은 늘 아멘해요. 감사하는 사람, 이 감사하는 사람이 감사할 수 있지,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감사하지 못합니다. 이게 말이 뭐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떤 사람은요 범사에 불평을 날마다 그냥 늘 불평합니다. 따뜻하면 좀 있으면 왜 이렇게 따뜻한 거야? 시원하면 왜 이렇게 시원한 거야? 날이 추우면 왜 이렇게 추운 거야? 늘 불평합니다. 이게 불평하는 사람은 늘 불평해요. 입에서 나오는 말마다 항상 불평뿐입니다. 왜 그러냐? 그 속에 평안이 없고 불, 불편하기 때문이에요. 평안이 없고 불편하고 불평이 그 속에 있기 때문이에요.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이, 마음에 있는 것이 겉으로 나오게 돼 있거든요. 마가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볼까요? 속에서, 곧 어디에서? 사람의 마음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뭐가 나와요? 악한 생각, 음란, 도둑질, 살인, 그 외에도 이제 쭉 나와 있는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다 마음에서, 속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왜 속에서 왜 나와요, 그게? 속에 있으니까 나옵니다. 여러분, 그 이제 추수해서 걷어들여서 자루에다가 쌀을 담아놨어요. 그러면 그 쌀에서, 그 쌀자루에서 뭐가 나와요? 굉장히 어려운 건데 이거. 콩을 걷어들였어요. 콩을 이렇게 자루에다 담아놨어요. 무슨 자루죠? 콩자루. 왜요? 거기서 콩이 나오니까. 콩을 퍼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죠? 여러분, 여러분, 만약에 저 말씀 그대로 악한 생각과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이 나와. 그렇게 해. 왜 그래요? 그 속에, 그 마음에 악한 생각이 있고 음란이 있고 도둑질이, 도둑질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고 남을 해치고자 하는, 살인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없으면, 그게 없으면, 속에 없으면 그러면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바로 이런 것들이 변화돼야 돼요. 마음이 변화돼야 돼요. 달라져야 돼요. 이게 뭐라고 이제 표현하냐면 믿음 안에서는 영적 변화라고 얘기하는데 영적인 변화가 있어야 돼요. 영적 변화가 없으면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기 전에는 우리는 다른 것에 영향을 받아요. 새 사람이 되기 전에는 옛사람의 영향을 받는데 옛사람은 구습을 따르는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 한번 볼까요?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려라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변화되지 않으면, 새 사람이 되지 아니하면, 영적 변화가 없으면 우리는 옛사람의 모습으로 있는데 옛사람의 모습은 뭐냐면 욕심, 유혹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구습, 잘못된 습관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의 속에, 그런, 속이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은 나오는 것도 욕심대로, 욕도 구습을 따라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모습, 이런 것들이 드러나서 나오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십오 절에 보면, 자, 우리가 어떻게 감사하는 사람이 되는가를 바로 보여주죠. 어떻게 감사하는 사람이 될 수 있죠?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 마음을 주장하라.
주님께서 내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는 거예요.
아멘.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어떤 사람이 되라?
감사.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그리스도의 평강이 내 마음을, 내 마음을 주장하면 나는 어떤 사람이 돼요?
감사.
감사하는 사람이 돼요.
아멘.
그러면 그 사람은 입을 열면 감사.
감사.
새벽에도, 예, 그렇죠?
감사.
여러분 새벽에도 감사했죠? 뭐 이렇게 <laughs> 아침에도 감사했죠?
아멘. 아멘.
아침 드셨어요?
아멘.
예, 아침 드시면서 감사 안 했어요?
했어요.
감사했죠?
아멘.
어, 점심에도 감사, 무슨 일이 일어나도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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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감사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멘.
감사하는 사람이 감사할 수 있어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주장하는 사람이, 새 사람으로 변화된 사람이 감사할 수 있지. 내가 여러분 감사 어쩌다가 한번 감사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내가 감사하는 사람이 아니면 좀 있으면 또 원망하고 불평하고 말아요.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실 우리는 우리가 경험하는 일들을 이렇게 보면 나에게 굉장히 힘들고 어렵고 해로운 것 같은 경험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런 일이 있죠? 예, 그런 일이 있을 때 감사해야 돼요? 불평해야 돼요?
감사.
왜 감사해야 되죠?
말씀이 있잖아요. 어떤 말씀이 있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laughs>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경험하는 그런 것들이 나한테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것 같아. 그런데 그 모든 것이 합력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에게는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테니 그 속에서도 범사에 항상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감사하는 사람이에요. 감사하는 사람. 여러분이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서 늘 감사할 수 있는, 항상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어떤 사람이 감사할 수 있을까? 바로 감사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이 감사할 수 있어요. 마음이 감사하는 마음이어야 감사할 수 있어요. 여러분, 마음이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그죠? 마음 먹은 대로 다 돼요? 안 되죠. 그래서 내 마음을 나도 잘 모른다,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자, 그래서 이게 마음이 내, 내 마음이 내 마음대로 잘 안 되기 때문에 내 마음이 변화를 받아야 돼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한번 보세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그랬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마음을 새롭게 변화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알게 되고 그것을 따라서 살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마음이 새롭게 변화돼야 돼요. 변화될 때 어떤 사람으로 변화될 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감사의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변화될 때, 그럴 때 감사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감사하는 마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십육 절 상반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속에 충만할 때, 그럴 때, 그럴 때에 너희 속에 마음에 풍성하게 거할 때 어떤 마음을 가지게 돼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돼요. 여러분, 그 다음 말씀 한번 보세요. 십육 장 하반절. 자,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어떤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안에 풍성하게 임할 때 어떤 마음을 가지게 돼요?
감사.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될 뿐만 아니라 이 감사하는 마음은, 이 감사라는, 감사라는 말의 히브리어 중에 야다라고 하는 말인데, 이 야다라는 말 속에 찬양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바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사람은 뭐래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멘.
이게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 또 찬양하게 되는데, 감사하는 마음이 늘 우리에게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풍성히 있어야 된다. 여러분 한번 십육 절 한번 보세요.
아멘.
성경 말씀 한번 보고 한번 읽어보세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풍성히 거하면, 그러면 감사 밑에 감사하는 마음이 돼요.
지. 아멘.
감사하는 마음이 되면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게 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돼요.
아멘.
그러니까 내 마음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풍성히 거하게 해야 돼.
아멘.
어떻게 하면 돼요? <laughs> 어떻게 하면 돼요? 네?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히 거하는 게 어떻게 하면 되냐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공부하는
뭘 어떻게 해? 성경 열심히 읽으면 되지.
말씀을
성경 열심히 읽고 묵상하고 말씀 듣고. 여러분 하루에 성경 몇 장 읽으세요? 대답을 안 하는 거 보니까 시원찮아. <laughs> 읽어야 돼요. 최소한 새벽 기도 나오면 한 장을 읽어요. 같이 읽으니까 한 장씩. 그죠? 저는 이제 새벽 기도하기 전에 그 성경을 몇 번 묵상하기 위해서 반복해서 몇 번 읽죠. 그 전날에 이제 읽고 아침에 또 읽어요. 같은 일장말 한 장을 읽는데 우리가 한 장을 읽잖아요. 한 장 읽는데 저는 몇 번을 이제 반복해서 읽어요. 또 여기 와가지고 기도하면서 그러면서 성경을 또 읽어요. 말씀 또 읽고. 그리고 나서 또 여러분과 함께 또 읽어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에게 말씀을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죠. 그러니까 저는 한 장을 한 장, 한 번 읽는 게 아니고 여러 번 읽어요.
여러분은 뭐 그렇게 읽을 필요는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반복해서 읽어야 됩니다.
아멘.
최소한 저도 제가 일 년에 한, 그, 구약부터 신약까지 한 번을 읽으려고 늘 생각을 하면서 이제 성서 일과에 따라 성경을 읽습니다. 읽는데 지금 다 읽었어요. 다 읽어서 다시 또 이제 읽어나가는데 지금 이제 요한복음을 다시, 요한복음까지 다시 읽고 있어요. 읽고 있는데, 어, 여러분 계속 말씀을 읽어야 돼요. 읽어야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해지고, 그러면 그 말씀이 나를 주장하게 되죠.
아멘.
그러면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 돼요? 감사하는 마음이 돼요. 감사하는 마음. 그냥 감사하는 마음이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마음을 주장할 때, 내 말씀에 풍성이 있을 때, 그럴 때에 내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고, 그래서 감사하게 되고, 그래서 찬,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물론 성령 충만할 때도 같은 현상이 나타납니다. 제가 기록을 해놓지 않았습니다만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러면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고 범사에 항상 감사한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령 충만할 때 바로 범사에 항상 감사하는데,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살려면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속에 풍성히 있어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그렇게 하려면 간단해요. 성경을 읽으면 돼요.
아멘.
성경을 읽으면 그러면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풍성히 거하게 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사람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자, 세 번째는 어떡한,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을까? 바로 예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감사할 수 있어요.
아멘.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전적으로 예수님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의지하고 예수님을 힘입어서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아니면 우리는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사람들이 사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잖아요. 하늘나라.
아멘.
그래서 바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바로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말씀 그대로 바로 하늘 시민이 돼요. 하늘 시민. 하늘 시민권을 가져요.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한번 보세요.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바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시는 그곳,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서 살아야 되잖아요.
아멘.
그곳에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곳에 시민권을 주시는 거예요. 그곳에서 살 수 있는. 그러니까 하늘나라의 국적을 취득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국적을 취득해야 우리나라에서 자유롭게 살 수 있잖아요.
아멘.
그죠? 우리나라 국적이 없, 없이 우리나라에 와서 있어요. 여행 비자를 가지고 오면 구십 일까지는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구십 일 넘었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불법 체류자야, 이게. 불법 체류자. 불법 체류자라고 하잖아요. 왜? 이 사람은 뭐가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적이 없기 때문에. 시민권이 없기 때문에. 이게 불법 체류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 하나님의 나라에서 같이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저 말씀 그대로 우리에게 하늘 시민권을 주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는 것은 하늘 시민권을 주시기 때문에 하늘나라 국적을 취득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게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님 아니면 우리는 하나님 근처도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때도 예수님을 힘입어 감사해야 돼요. 십칠 절 한번 보세요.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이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누구를 힘입어? 그를 힘입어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아멘.
이렇게 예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힘입어서 살아가는 사람은 말하는 것도 일하는 것도 모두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게 되고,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된다는 사실을 바로 이렇게 표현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바로 그렇게 살았던 예언자가 있어요. 바로 하박국이라고 하는 예언자예요. 이 하박국이라고 하는 예언자가 살던 때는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했어요. 아수르라고 하는 나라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그리고 이제 남왕국 유다도 바벨론의 침략을 받아서 이제 포로가 되기 직전이에요. 여러분, 왜 다른 나라가 침략을 했을 때 망할까요? 힘이 없으니까 망해요. 그죠? 왜 바벨론이, 바벨론 제국이 쳐들어오는데 유대 나라가 포로가 돼요? 유다 나라가 힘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힘이 있다면, 만약에 바벨론보다 더 힘이 세다면 바벨론 포로가 될 수가 없죠.
무슨 얘기냐면 하박국이 살던 이 시대는 정말 국력이 쇠할 대로 쇠했어요. 힘이 없어요. 나라가 힘이 없고, 나라가 힘이 없으니 그러니 국민들이 힘이 있겠어요? 게다가 설상가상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눈이 왔는데 그 위에 또 눈이 쌓여가지고 더 설상가상, 눈이 쌓여 있으니까 뭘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 바로 흉년이 들었어요. 국력이 쇠할 뿐만 아니라 가뭄과 흉년이 들었어요. 경제적 빈곤기를 맞이하게 됐어요. 무화과도 열매가 없어요. 포도도 열매가 없어요. 감람도 소출이 없어요. 우리의 양이 있어야 되는데 양도 없어. 외양간에 뭐가 있어야 돼? 소가 있어야 되는데 소도 없어요. 있는 것을 찾아볼래도 눈 씻고 찾아봐도 찾아볼 수가 없을 정도로 없어요. 자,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이런 상황이라면 입에서 뭐가 나오겠어요? 불평하고 원망하기가 십상이죠. 그 상황에 매몰되어져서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기가 십상이죠. 그런데 이 예언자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박국 한번 볼까요? 하박국 삼 장 십팔 절 말씀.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한다. 하나님 때문에 기뻐한다. 그의, 그가 처한 상황이 현실이, 현실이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이 아니에요. 그가 당하고 있는 현실은 정말 원망하고 불평할 수밖에 없는, 그냥 저절로 불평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누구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감사한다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진짜 감사는요, 이게 진짜 감사예요. 이런 감사가, 하박국이 했던 감사가, 하나, 하박국이 했던 기쁨이, 하박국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봤던 그 상황이 진짜 믿음이에요. 여러분, 이런 믿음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 그 사랑에 감사하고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는 사람으로 우리의 영적 디엔에이가 바뀌게 하여 주셔서 항상 감사하게 하시옵소서.
아멘.
범사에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풍성히 거해서 정말 감사하는 마음을 품고 살아가게 하시고 그래서 늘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상황이 어쨌든지 우리가 처한 그 아버지의 상황 속에서 때로는 원망과 불평이 나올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그 상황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감사할 수 있는 감사의 사람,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